아, 진짜 아, 기가 막히네요.
와.
자, 건배.
아, 야.
좀 천천히.
아,
손으로.
아,
야, 이게 얼마만이냐. 이. 아, 야. 아까 서산 쪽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 맹디랑 그 중간에 중국집 갔던 거 그 생각나더라고. 어.
맞다.
맛있었는데 그래도.
형 앉아.
응. 이렇게 조금씩 마시면서 바다만 보고 있어도 그냥.
오, 쏘리 쏘리.
음,
들어 있을게. 형 저도 저거 샀어요, 삼각대. <laughs> 어 진짜 만 원도 안 하고.
이거 싸고 좋아. 어. 음, 가성비 짱이야 이거.
아, 영상도 이렇게 수평 잡는 그런 게 있어?
이거는 고프로 맥스라는 걸 달아야지 수평이 잡혀.
응. 음.
근데 편집하면 돼. 어차피 편집이 다 돼.
편집이 그러니까 다 돼?
이거 크롭하고 똑같아.
아.
크롭한 상태로 딱 편집하면 돼.
아, 똑같아? 음. 맞자. 야, 이.
형, 그, 이건 뭐예요? <laughs>
이게 원래 방한용 그건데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여기를 좀 커버하려고.
아.
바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.
어 진짜.
음, 음, 음.
아, 걱정했다니까.
나도 맞아.
지난번에도 새벽에 형 텐트 날라갈 뻔했다.
음. 음.
나 선자령, 선자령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여기 피칭했으면은 저기 저 나무쯤 밖에 풍력 발전소가 위로 엄청 위압감 있게 있어.
아, 그 소리 엄청 심한데.
그래서 웅, 웅, 웅 소리가 잘 때니 너무 아름답다.
밖에서 혼자 자는 거 안 무서워요? 그, 그 그런 그 자본 적 있어요? 근데 자연에 혼자만 있어요.
아니, 자본 적은 없는데 무서울 게 전혀 없지.
괜찮아요?
그들이 날 무서워해야겠지.
나는
아, 왜냐면 저는 진호 형 혼자 잤다.
어,
저 지난번에 같이 둘이 잤잖아요.
어, 어.
이 낙엽 떨어지는 소리나 혼, 그러니까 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밖에 소리나 이런 약간 무서워.
음, 어, 어. 음,
저는 혼자는 못 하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
어,
만약 여기도 혼자 와가지고 자라고 하면 못 잘 것 같아요.
음. 대문짝만하게 낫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뭐 뭐.
<laughs> 형,
야, 내 얼굴 나오는 거는 좀 모자이크 처리를 하든가, 야, 좀 해라.
저 자체 모자.
여보세요? 어, 소리가 좀 너무 멀게 들리는데? 어, 그래, 알았어. 음. 아, 나 이게 너무 사고 싶었는데 그동안 이제 아, 이 커피가 근데 확실히 원두가 좀 맛이 없어.
음. 참 좋은데?
괜찮아?
<laughs> 손에 다 닿는 곳.
야, 이 해는 이쪽에서 안 뜨겠구나.
아, 네. 그런 딜레마가 솔직히 저희 내에서 그런 딜레마가 있어서 이제 그래서 어쨌든 엔진으로 해서 더 이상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게끔 만들고.
있다면은 뭘 해서 어, 북한이 보복을 하거나 그런 건 나는 아닌 것으로 난 기억을 하거든.
아 근데 그때도 이십, 아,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이십 옛날에.
뭐가 있었나? 그러니까 내가 기억이 안 나.